기적처럼 때가 술술술. 그냥 뿌리고 문질러만 주면 너무나 쉽고 빠르게 때가 술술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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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아니 그냥 맨손으로 때가 그냥 살살살살살살. <laughs> 힘이 하나도 안 들어.
물도 안 묻혀. 그냥 이렇게 칙칙 뿌리고 문질러만 주면 끝이야.
와, 이게 정말 웬일이야.
그러니까 해마다 대박이지 대박.
맞아.
오랜 절친 중견 탤런트 3인방 박혜수, 하미애, 권기선 다 함께 강추. 명불허전 물 없이 때미는 클린샤워. 변치 않는 사랑과 재구매로 9년이나 계속된 대박 행진. 100만, 200, 300, 400, 500, 600만 개 판매. 신화는 계속된다. 2022년형 최신 떄혁명 클린샤워 프리미엄. 막강 품질의 막강 구성까지. 250ml 대용량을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오늘 본품 한 통을 통째로 더 무려 5통이나. 게다가 휴대용 파우치를 총 65개를 더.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미스트 건까지 특별 증정. 무려 71종. 1년 넘게 쓸 어마어마한 용량이 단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어쩜 이렇게 맨들맨들해지는지.
때 밀다 보면 금세 지치는데 이건 하나도 힘 안 들어.
칙칙 뿌리고 살살 문질러만 주면 때가 술술술술술. 세상에 너무 좋아.
근질근질 허옇게 일어나는 각질, 때수건으로 힘들게 아프게 NO! 칙칙 뿌리고 살살 문질러만 주면 온몸에 때와 각질이 술술술술. 각질의 접착력을 약화시켜 때를 쉽고 빠르게 자극 없이 피부 손상 걱정 없이. 혹시 가짜 때? NO! 보세요. 때가 없는 곳엔 무반응, 때가 있는 곳에만 반응. 미세한 섬유질이 같이 반죽되듯 때와 각질을 잡아내 샤! 셀룰로스, 파라벤 NO! 피부 약한 분들도 걱정 없이.
때가 그냥 살살살살살. <laughs> 각질도 싹싹, 피부도 보들보들.
일석삼조네. 신기하다니까요.
클린 샤워는요, 성분부터가 차원이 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벌초, 연코 캘러스 등 14종의 자연유래 성분에 특허받은 화장품 성분만 무려 7가지. 그래서 전신은 물론 얼굴까지 하나로 오케이. 때와 각질은 술술 신나게 벗겨내고 피부는 촉촉하게 영양 보습까지. 어쩜 이렇게 보들보들. 감탄 또 감탄.
세상에 얼마나 보드라운지. 이야, 기가 막히네.
2, 3일 목욕 못해도 피부가 부들부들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런데 하얗게 각질이 잘 생기는데 클린 샤워를 하니까 싹 없어졌어요.
신경 쓰이는 팔, 팔꿈치 각질, 허옇게 일어나는 다리, 무릎, 거칠거칠 발 뒤꿈치도 말끔하게, 얼굴의 각질까지 부드럽게 샥!
아유, 어쩌면 그냥 때가 그냥 샬샬샬샬샬샬. 아이고, 때수건으로 힘들게 밀 필요가 없어.
언니, 나는 이쪽은 까칠까칠하다. 클린 샤워한 이쪽은 보들보들한데.
이게 비싼 화장품 성분이 엄청 들어갔대잖아.
그러게, 때가 그냥 술술술술술술 각질도 싹싹.
피부도 하루 종일 촉촉하지.
게다가 가격도 대박이야.
엄청 시럽게 생겨. 대박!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기력 딸리는 어르신도 힘들이지 않고 샥샥! 때밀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신나게 샥샥! 남녀노소 누구나 속 시원하게!
때밀기의 혁명 클린샤워. 이렇게 오랫동안 잘 팔리고 재구매가 많은 브랜드 보셨어요?
9년이나 계속된 대박 행진! 100만, 200, 300, 400, 500, 600만 개 판매!
때와 각질 제거는 물론 피부가 보들보들.
이런 고가의 화장품 성분이 들어간 떄혁명 보셨나요?
부활초, 연코 캘러스 등 14종의 자연유래 성분에 특허받은 화장품 성분만 무려 7가지. 그래서 전신은 물론 얼굴까지 하나로 오케이! 피부는 촉촉하게 영양 보습까지. 어쩜 이렇게 보들보들. 감탄 또 감탄!
언니, 오늘 하수구 다 막히겠어.
야, 이거 완전 막국수다, 막국수.
<laughs> 막국수, 나는 잔치국수 할 판이야. <laughs>
근질근질 건조하고 지저분한 각질까지 이제 클린 샤워만 뿌려주면 너무나 쉽고 빠르게 술술술. 신경 쓰이는 팔, 팔꿈치 각질, 허옇게 일어나는 다리, 무릎, 거칠거칠 발 뒤꿈치도 말끔하게. 힘들게 짜지 않아도 칙칙 사용이 편하고
하루 종일 촉촉하지? 각질 걱정 없지. 목욕할 때 무조건 클린 샤워죠.
이 때도 때지만 각질 관리까지 되니까 전 무조건 클린 샤워로 목욕합니다.
때밀기 혁명 클린샤워.
때밀기가 너무너무 쉬워요.
근질근질 허옇게 일어나는 각질, 때수건으로 힘들게 아프게 NO! 칙칙 뿌리고 살살 문질러만 주면 온몸에 때와 각질이 술술술술. 각질의 접착력을 약화시켜 때를 쉽고 빠르게, 자극 없이 피부 손상 걱정 없이. 기력 딸리는 어르신도 힘들이지 않고 샥샥! 때밀기 싫어하는 아이들도 신나게 샥샥!
고가의 화장품 성분이 듬뿍
피부가 촉촉하고 보들보들.
부활초, 연코 캘러스 등 14종의 자연유래 성분에 특허받은 화장품 성분만 무려 7가지. 그래서 전신은 물론 얼굴까지 하나로 오케이.
때밀기도 쉽고 하루 종일 촉촉하고 각질 걱정 없고
순한 자연유래 성분이라 피부가 예민한 분도 오케이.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자극 없이 피부 손상 걱정 없이.
때가 술술술술.
때미는 게 신난다니까.
피부가 보들보들.
각질 걱정도 끝!
아유, 아직도 힘들게 때미시나요?
클린샤워 당장 써보세요.
오늘 엄청 많이 드린다니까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클린샤워.
오랜 절친 중견 탤런트 3인방 박혜수, 하미애, 권기선 다 함께 강추. 9년이나 계속된 대박 행진. 100만, 200, 300, 400, 500, 600만 개 판매. 신화는 계속된다. 때는 술술술, 피부는 매끈매끈, 각질까지 싹! 일석삼조. 2022년형 최신 떄혁명 클린샤워 프리미엄. 막강 품질의 막강 구성까지. 250ml 대용량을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오늘 본품 한 통을 통째로 더 무려 5통이나. 게다가 휴대용 파우치를 총 65개를 더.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미스트 건까지 특별 증정. 무려 71종. 1년 넘게 쓸 어마어마한 용량이 단 39,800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때가 술술술 나오지 않는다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지지 않는다면 100% 환불 보장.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